청약 접수하려고 그러는데요.
고객님 지금 거주지가 어디신데요?
광주요.
광주 지역이시면 십육 일 날 신청이세요.
뭐 좀 하나 여쭈려고요.
네.
그, 무주택, 그 추첨제 이십오, 이십오 퍼센트, 그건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요?
네. 고객님이 현재 주, 그 주택이 있으신 거예요?
예, 예.
한 채 있으세요?
예, 한 채요.
한 채 있으시면 어쨌든 추첨제로 해당이 되시는데 그 이십오 퍼센트가 어, 칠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로 나누어져서요.
네. 네. 네.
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의 분들에 해당이 되시는 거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가 그 칠십오 퍼센트에도 못 되신, 못 되신 분들이 같이 합류가 되셔서 그분들하고 일 주택 처분 조건 진행하시는 분들하고 함께 경쟁이 이루어지시는 거예요.
네. 네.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에서 떨어진 사람들이랑 이십오 퍼센트랑 합쳐가지고 다 추첨한다고요?
그렇죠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무주택자가 백 퍼센트면은 추첨제는 의미가 없는 건가요?
아니죠, 고객님. 어쨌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네.
칠십오 퍼센트는 그 이십오 퍼센트가 칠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나누어져서 무주택자가 우선인 거고 거기서 안 되신 분들이 이십오 퍼센트 같이 합류돼서 일 주택 처분 조건으로 진행하시는 분하고 경쟁이 이루어지는 거라고요.
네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
그리고 하나 더요.
네.
어, 우선은 저 십육 일 날이죠, 당일.
네네, 십육 일이요.
그 십육 일 날 완판이 되면은 그 다음날 칠 일에는 접수를 안 하는 거예요?
네네, 더 이상 받지를 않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객님 지금 몇 평에 관심 있으신가요, 혹시?
저 지금 팔사에 관심이 있죠?
팔사 타입이에요. 네, 일정별로 문자를 좀 넣어드릴 테니까 청약 일정 참고하세요.
네. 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